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은요양병원의 재활치료실에서 이루어지는 치료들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저희 나은요양병원에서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선생님의 진료를 통해 다양하고 전문적인 재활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치료는 운동치료입니다. 질병이나 손상으로 인한 신경 및 근육 혹은 관절에 비정상적인 기능장애가 일어난 환자에게 전문적인 교육과정인 보바스 PNF, 중추신경계 발달치료와 같은 교육을 정해진 시간을 이수한 물리치료사가 일 대일로 집중적으로 환자의 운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주요 운동치료로는 중추신경계 재활치료, 매트치료, 전기자극치료, 트레드밀, 기립훈련, 보행훈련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치료는 작업치료입니다. 작업치료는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서 신체적, 정신적으로 손상을 받은 환자들에게 병적 증상을 감소시키거나 교정하고 불완전한 기능을 보완하여 환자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목적 있는 활동의 제공을 통해 의미 있고 유용한 작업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세 번째는 도수치료입니다. 도수치료는 근골격계 질환의 증상을 개선하기 위한 비수술 치료의 일종으로 도수치료사가 평가와 진단을 통해 손을 사용하여 신체의 비정상적인 구조와 기능을 교정하고 회복시키는 치료 방법입니다. 도수치료를 통해 근골격계 문제로 인한 통증 완화와 기능 회복을 도울 수 있으며 척추, 관절, 근육, 인대의 불균형을 바로잡아 자연 치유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치료는 통증 치료입니다. 통증으로 일상에서 고통을 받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온열치료 및 전기치료를 통해 기능 회복을 위한 통증 감소, 근육의 이완, 순환의 증진을 위해 시행되는 치료입니다. 증상 완화를 넘어서 통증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데 중점을 두어 통증 없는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은요양병원의 재활치료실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나은요양병원에 계시는 동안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이 되시길 바라며 재활치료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